이렇게 방금 제가 따서 줬는데 소리 들리세요? 사료는 안 먹습니다. 사료는 <laughs> 안 먹고 제가 올 때까지 기다려서 공격적으로 캔만. 아니야, 아니야. 너 말한 거 아니야. 그냥 먹어. 우리 예쁜이. 비싸도 캔만 먹어도 괜찮아. 나를 듣지? 엄마가 돈 많이 벌게. 알겠지? 잘 먹으면 돼. 응? <laughs> 에이, 우리 예쁜이. 와, 공격적. 아유, 얼마나 배고팠으면 이렇게 먹어? 이 사료는 하루 종일 여기다 놔뒀어요. 먹지도 않고 요것만. 공격적이다. 고래, 고래, 나 한번 봐줄래? 고래? 고래야, 고래야. 안 들립니다, 지금. 와, 공격적. 먹고 또 줄게.